자, 안녕하십니까, 제자님들. 지금 아침 한 7시 50분이고요. 선생님 이제 씻고, 씻었는데, <laughs> 씻지 않은 얼굴 같네요. <laughs> 씻고 이제 집 밖을 나섭니다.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아마 이제 또 시험 기간이든 시험 기간이 아니든 전학년 학생들, 중등부부터 고등부까지 아마 전학년 학생들이 이제 저 때문에 좀 많이 힘드실 겁니다. 그런데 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이제 4월에 이제 앞으로 이제 4주는 이제 여러분들 좀 힘드시겠지만, 여러분들 훈련시키는 훈련주고요. 모든 학년이 이제 시험을 보든 안 보든 함께 노력하는 4주로 만들 겁니다. 별 생각하지 마시고요. 일어나시면 이제 하루 시작하셔야 됩니다. 일어나자마자, 눈 뜨자마자 바로 씻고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가야 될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겁니다. 그게 시작입니다. 누워있다고 해서 바뀌는 거 없을 겁니다. 하지만 우린 그냥 할 수 있습니다, 제자님들. 저도 별 생각 안 합니다. 몸 힘든데요. 누워있으면 더 힘들어요. 그냥 바로 나와버리면 할만합니다. 하루 시작하면서 저도 최선을 다하겠고요. 우리 제자님들 응원하고, 이렇게 영상 찍는 거는요, <laughs> 좀 죄송한 게 있어요, 솔직히. 여러분들을 이제 혹독하게 훈련시키려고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미안해요. 미안한 마음을 전달할 방법은 이런 식의 어떤 작은 격려 <laughs> 그런 것밖에 아직은 없네요. 하지만 수업 시간에 오늘 수업 시간이요, 평소보다 더 좀 유머도 많이 준비하고, 여러 가지 준비해가지고 조금은 더 웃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. 별 생각하지 말고 일어나시고 바로 여러분들이 가야 할 곳으로 갑시다. 자, 이따 뵙겠습니다.